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제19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신학 신대원 엊그저께 1회 졸업을 했는데 어느덧 20여 년이 되어서 오늘 19회 졸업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으니 오늘 졸업을 하는 하나님의 귀한 졸업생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넘치게 하시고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고 오직 나의 힘으로 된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여 저 죽어가는 영혼들, 어둠에 처한 자들, 이제 하나님 저들을 통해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강명한 빛으로 인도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권을 가지고 세상도 이기고 제약도 이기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사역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19회 졸업생 가운데는 다 고등교육을 받고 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참으로 지식이 풍성한 하나님의 종들이 오늘 졸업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 못할 것이 없사오니 주여 저들에게 비전을 주옵소서. 세계적인 부흥사가 나오게 하시고 세계적인 목회자가 나오게 하시고 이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님도 50대 이후에 신학을 해서 한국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성전을 건축했듯이 오늘 19회 졸업생 가운데 그런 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나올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실 피종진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오산리 기도원에서 수년 동안 원장님으로 수고하신 김원철 목사님, 또 국제신학대학원대학교 이상현 이사장님이신 나온 박사님, 오늘 권면과 격려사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참으로 대선배로서 우리 신학생들에게 귀감이 되는 귀한 말씀으로 저들에게 참으로 은혜가 되는 귀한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1편 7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시편 자, 시편 81편, 시편 81편 11절, 두 절만. 10절 11절입니다. 시편 81편 10절 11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여호와 네 하나님이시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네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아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입을 크게 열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남서울중앙교회 원로 목사님이십니다. 남서울중앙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피종진 목사님, 지금도 전 세계 전국 부흥사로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시는 귀한 목사님이 오늘 우리 신학교 졸업생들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주실 줄 믿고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